좋네. 왔으면 대가를 치러야지. 그래서 공짜 어딨냐. 예감 탄띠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. 최소 연료라고요. 가봅시다. 예, 간만에 한번 탑니다. 요거 한번 좀 보여달라 해가지고 타봅니다. 마크 구씨인가 구인가 있고. 자, 간만에 타서 이제 이게 그렇게는 템포가 정말 천천히 가거든요. 이 템포를 근데 적응하려는가 모르겠다. 수식스도 있고 배투도 있고요. 어, 컬세어 총기사님, 컬세어 하나 거기 가네. 조심하세요. 컬세어. 컬세어 하나 가네. <clears throat> 가고는 있는데. 아, 그 월생도 갑니다, 총기사님. 그 머스탱도 있어. 조심하세요. 콜세어 청기사님한테 가는 것 같아요. 고세어 조심하세요. 고세어. 이리 와봐. 날개 부서질 것 같아. 야, 이게 안 맞냐. 이게 안 맞냐. 야, 이게 왜 안 맞았는지 모르겠다. 머스탱 하나 오던데. 예, 머스탱 잡아야 돼. 나이스. 오, 나이스. 음, 대단해. 참 잘. 조금 전에 왜 안 맞은 거야? 내가 뭘 잘못 쏜 거야? 제일 안 좋은. 좀 사야 돼. 어, 맞네. 오케이. 대충 쐈는데 리드가 틀리진 않았네요. 오, 맛있게 드신다. 오, 맛있겠다. 대단, 대단. 이게 야, 지금 몇 하다 한 입만. 오케이, 치명 하나. 야, 이거 진짜 엔진 좋은데요. 나 가열 안 되려고 일부러 막 웹 안 켜고 했는데 이거 웹 빨갛게 계속 달려도 되겠는데. 자, 이거 마켓에 팔고 있는데 얼마짜린가 봤더니 백육십이 달러. 판매하는 사람은 최저가가 백육십이고 구입하려는 사람은 백이십오 달러. 뭐 절충 가격이 있겠죠. 한 백삼십이나 사십 해놓으면은 팔긴 팔겠다 누가. 근데 아유, 이걸 그 이 돈 주고 산다고? 아이고, 하느님 마소사. 이건 아닌데. 재민이증 혼자 왼쪽에 가 있네. 봅시다. 가봅시다. 음, 음, 해돈을 왜 주냐? <laughs> 진짜. 자살이니? 자살. 자살 특공대야. 왜 해돈을 해줘? 저 화력 어마무시할 건데. 아, 이야, 이거 수 이십오 형 지금 두 대 잡았다. 음. 뭘 뒤 잡았는데. 그건 무리하지 말자. 아, 드디어 가열된다. 빨간, 빨간 불 들어왔다. 다르륵 한다. 드디어. 엔진 좀 식혀봅시다. 음, 후반기총도 있네, 이제. 음. 얘가 수 이십오, 아, 수 식스보다 엔진이 안 좋을라나? 잘 못 따라가네. 대공포. <laughs> 뺍시다. 딱 치고 나가는 속도 자체는 스핏파이어는 좀 그런, 그런 건 한계가 있네요, 보니까. 음. 아이 이오 저거 있잖아요. 저거 손에 안 좋거든요. 이리 와봐. 음, 힘든 형태인가? 오히려 그렇게 따지면 저 그 전판이 더 힘든 형태였거든요. 음. 연료가 좀 부족하네.
아따, 뭐 잡을 만한 형님들 많네. 키 육십일만 제끼면은 다 되는 거 아니야 이거. 비 십칠은 오케이. 폭격님 잡을 것 같고. 키 육십일. 제로, 폭격님 뒤에 제로 하나 붙었는데 조심해요. 예. 예. 치명타만 넣어놨어. <laughs> 치명타만 났어. 내 머리 위, 위쪽에 뭐 있나? 예. 왼쪽 날개 손상시킨다. 음. 이 육십. 너 연기 난다요. 음. 아까 나한테 줘 터지더만.
적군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. 반드시 막아야 한다.
넌? 이 오식이야. 음, 플랩, 착륙 플랩. 그나마.
우리가 놈들보다 앞서 있다.
죽으려고 오니 너. 오는 거면 내가 죽여준다. 아, 야크설이 좀 무서운데. 비슷하거든요. 야크설이나 나나 사실 서로 비슷한 포지션이야. 야크설이 말고 피삼팔을 좀 정리합시다. 피삼팔 놔두면 우리 아군들 폭격기들 제, 제가 다 먹어버려. 음.
우리는 지고 있다.
공항으로 돌아가려고 하나? 어, 공항으로 돌아가려네. 마무리합시다. 아, 저기 들어가는 건 오바고요. 삼 킬로미터 내로 들어가면 죽어요. 나한테 샷이 안 날라오는 건 폭격기가 저 들어가 있었어. 아, 보세요, 보세요. 날라오죠? 나한테 아까 안 날았던 건, 으, 그만해. 약간 고도 먹으면서 못 된지 나네.
저 목표를 파괴해.
음. 고도 먹고 지금 에너지 다 빠졌거든요. 음, 이런.
꼴박할 것 같은데. 음.
적이 이기고 있다. 반격해야 한다.
돌아갑시다. 엔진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더 싸우면 안 돼.
기지로 귀환한다.
음. 어, 야, 씨, 부딪힐 필요는 없었는데. 뭐, 우리는 그에 비해서는 좀 관용이 많죠. 좀 용서해주고, 설화 같은 것도 보면 그렇고. 예, 뭐, 그거 뭐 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, 우리는 조금 더 사회, 좀 사회, 사회적인 그런 구성이었죠. 어, 옆집에 뭐 있는지도 다 알고, 아니까. 어. 음. 음. 나하고 기총사가 이거만 할 거야. 음. 나 뒤에 뭐, 붙... 아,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다. 머리를 못 들겠어, 머리를. 이제 한번 들었는데. 오케이, 심형.
출력이 줄어들고 있다. 비상, 비상.
어, 이제 엔진 나왔다. 끼앙! Mayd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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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yday. <laughs> 엔진 나와버려. 어차피 폭격이 느리잖아. 승격 급하면 빠른 거 전투기 타든가. 그건 좀 뺐다가 들어가면 되더만. 그걸 안 해가지고. 자, 비십칠 형 우리 면담 좀 해야지. 그쵸, 희귀성 같아. 이제 마켓에 보면 희소가치로 비싼 애들 많잖아요.
연료가 된다.
아, 또, 또 비십칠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인데. <laughs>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인데. 저, 저래 머리 들어도 되나? 그래도 억지로 드는 것 같거든요. 따라 올라가면 쏠 기회 있을 것 같아요.
공중 지원이다.
치면.
공중 지원이다. 공중 지원이다.
음.
가속 붙여. 어디서 많이 보는 장면이죠. <laughs> 젠장. 일단 던지네. 이번엔 좀 멀리, 아씨, 벌써 내각수 나갔다. 벌써 내각수 나갔다. 죽지는 말자, 이번엔. 좀 멀리서 저격 좀. 어, 스물발. 오씨. 탄 났음. 탄 오링. 아, <laughs> 나 진짜. 그러니까 제가 영국 기체로 타면 얘로 킬을 제대로 낸 적이 없어요. 저는 차라리 그 시박 있잖아요, 시박. 러시아 시박. 시박이 낫더라고요, 내 손엔.
놈들을 더 압박해야 한다. 녀석들이 이기고 있다.
좀 왔으면 대가를 치러야지. 그래서 공짜 어디냐. 다음, 네, 어떻게 타야 될지 알아. 정면으로 대주면 안 돼. 뛰어와, 막. 더럽게 불나거나 뭐 잘 나가. 형, 엔진이 마팅에 가셨구나. 어차피 머리 들 거잖아.
빨리 뭔가 하지 않으면 놈들이 이길 것이다.
그래도 돼. 아, 이제 좀 비행기처럼 탔네. 겨우 한 판 공중전 했다. 또야! 또 <laughs> 들어와. 자, 비, 제, 작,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. 이선희 형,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. 비십칠 잡고 내려가서 뿜뿜뿜 비십오까지 어때요? 누구나 계획은 그럴싸하니까. 어? 이선희 형, 제 계획 평가 좀. <laughs> 비십칠 형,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. 어? 계획이 어긋나는데 이러면. <laughs> 어허. 얘를 잡기는 좋은데 저 형 잡으러 가기가 좀 까끌까끌한데. 네. 지금. 어, 잡았나? 내가, 내가 속도가 더 좋다, 야, 저 형도. 어떻게 된 게. 멀어지고 있대. 아, 진짜. 일로 와, 빨리. 유인을 해야 돼.
뭐 한 대 더 있나? 누가 기총 쏘지? 선물이지. 이거는 뭐 내가 잡았지. 어차피 내려가도 상관없구나. 저는 적어도 가도 돼. 하지만 얘는 좀 가면은 안타까울 건데 저는. 야, 내가 잡았어. 내 거야. 얘들 진짜. 침만 좀 맞아. 그치. <laughs> 그치. 내 거를 이렇게. 썸볼 어디 갔노? 그러니까 나한테 깝치는 썸볼 어디 갔어? 어, 저기 있다. 얘를 노리면 되잖아. 남의 먹는 거를 따라 내려오는 거 요거 내 같으면 이거 잡겠구만. 진짜. 음. 야, 속도 붙여야 돼. 오, 이 뭐야 이거. 그치 그치. 잘하네. 응. <laughs> 이야. 맞아. 야크설이 저거 느려 터져가지고 뭐 어디 못 가잖아. 그죠? 너무 확실하게 하려고 했네. 와, 그거 잡아버리네. 아니지. 와, 어, 기총 없다. 이건가. 이러면은 이렇게 해놓고 아군이 할 수 있거든요. 아군한테 맡겨놓읍시다. 아유, 진짜. 야, 내가 지금 뒤 잡고 있잖아. 이게 뒤를 빼면 안 될 것 같아. 도와줘. 음. 어때요? 음, 입기총. <laughs> 입총, 입총. 좀 저 싸, 사전내기 편하게 좀 깨졌다. 대단해. 이건 뭐 기총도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음, 마음에 안 들어.